레몬 레이드 좀 사라고.
아, 오늘도 장사를 해볼까요? 아, 오늘도는 아니고요. <laughs> 제가 레모네이드 장사를 거의 안 하거든요, 요새. 자, 그럼 레모네이드 사실 분이 없네. 자, 레, 레, 몬, 레몬. 헤, 왜 이렇게 손님들이 아니지? 음, 이상하다. 한번 이렇게 말해보겠습니다. 레몬네이드 사실 분. 한번 해볼게요. 레모네이드 사실 분. 설마 사시는 건가? 제발 사셔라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 사시면 좋겠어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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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결, 결국엔 갔네. 결국, 결국엔 갔습니다. 아, 이럴 때가 아니지. 계속 이제 그 레몬네이드 사실 분 해볼게요. 음, 용용 선생님을 다 할까? 흠. 저도 이렇게 용용이 선생님이 있죠. 아. 어, 거래 요청인가? 아, 거래, 근데 저 거래 안 맞는데. 안.
음, 거래 안 받아요. 그냥 할게요. 어, 맞다. 레모네이드 장사. 레모네이드 계속 해보겠습니다. 장사를. 사실 음, 아무래도 레모네이드 장사는 뭔가 망한 것 같긴 하거든요. 이거 뭔가 망한 것 같아요. 느낌이 망한 것 같아요. 제발 안 망했으면 좋겠네요. 으, 제발. 제발 좀 사라고. 으, 네이드 실 계속 계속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레모네이드 사십오, 아, 레모네이드, 아, 진짜. 근데 설마 저 레모네이드를 사, 하실, 사실 분을 사, 하실, 하실 분으로 잘못 말한 것 같은데요? 아니, 아닐, 아닐 거예요, 아마도. 레모네이드 사실 분, 제발. 일단 쓰다보 좀 줄게요. 너 깨물고 싶다. 귀여워서. 너 귀여워서 깨물고 싶다. 레모네이드 좀 사라고요, 좀. 어, 잠깐만, 저 설마 아보카도님. 네, 공짜입니다. 네, 공짜입니다. 그냥 가, 집어서 가져가면 돼요. 집어서 가져가면 돼요. 저 기부 안 하는데요. 저 기부. 응. 기부 안 하면 돼요. 저 기부 안 하는데요. 기부. 저는 레모네이드 팔고 있는 건데요.
그런데 레모네이드 팔, 저는 레모네이드, 레몬레이드 팔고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님한테 하세요. 다른. 으, 진짜 이, 이 아보카도 녀- 녀석. 다른 님한테 하세요. 사, 칠. 님들 이거 진짜 죄송한데 그 이거 뭔가 아무도 안 사, 안 살 것 같은데 같아서 뭔가 망한 느낌이에요. 그래도 조금만 더 해볼게요. 어! 드, 드디어 사셨어요! 네. 와, 드디어 한 개 팔았다. 와, 드디어 한 개 팔았다. 와, 진짜 드디어 한 개 팔았어요. 겨우 한 개지만 한 개라도 팔, 팔아서 다행이에요. 한 개라도 팔아서 다행이에요, 진짜. 자, 이제 이렇게 해볼게요. 레이드 이 이제 마감합니다. 마감합니다. 사실 분 레모네이드 이제 마감합니다. 레모네이드 이제 마감합니다. 오, 뭐, 뭐야? 어? 저, 저 퓨리 가지고 있는 거, 거지님 하는 척 님도 사셨어요. 근데 저랑 똑같은 가게가 있네요. 갑니다. 라이벌이라뇨? 저 라이벌 게임 하는데요? 저 라이벌 게임 하는데요. 응? 왜 갑자기 라이벌 소리를? 이라고 하세요.
아, 이렇게 그냥. 네. 이제 진짜 마감입니다. 아이, 그쵸. 이거 잘못 말했어요. 그게 아니라 저 이거 그게 아니라 저 지금 잘못 말했어요. 저 지금 잘못 그게 아니라 저 지금 잘못 말했어요. 그게 아니라 저 지금 잘못 말했어요. 잘못 말했어요. 이제 진짜 마감합니다. 마감합니다. 이제 진짜 마감합니다. 진짜 마감합니다. 자, 오늘은 진짜 완전 못 살 줄 알았는데 님들이 너무 안, 안 사셔서 와, 겨우 두 개 팔았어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